안녕하세요, 쓰리유S입니다. 이 지금 계곡 소리 들리시나요? 너무도 차갑고 너무도 시원하고 너무도 좋은 계곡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 합니다. 이곳은 강당골 강당 계곡입니다. 한번 여러분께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미끌렸어.
물고기가 엄청 많아.
전진해봐, 아들.
아빠 저기 다리도 있어, 다리.
다리도 있어. 가봐.
다리도.
와, 위에 나무도 그늘도 완전 그늘이다, 그늘. 엄청 차갑지?
한여름에 와야 돼, 여기 또. 여기 겨울 때 오면 죽어.
<laughs> 겨울 때 오면 죽어? 겨울 때 여기 얼어서 들어오지도 못하겠는데?
겨울 때 한번 와서 어떻게 됐나 보자.
겨울 때, 그래, 겨울 때 한번 와서 보자.
물 흐르는 것도 얼어가지고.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차가워.
바지 걷어.
차가워. 오, 오, 차가워. 와, 와. 전체적으로 찍어. 차가워. 와, 우와, 여기, 아, 아들, 아빠 얼굴 좀 비춰줘봐. 아, 여기 정말 차갑습니다. 오, 우와, 아, 진짜 여러분, 무더위 탈출 이곳으로 오십시오. 차가워. 아, 지금 현재 네, 배꼽까지 지금 잠기는 깊이까지 왔습니다. 좀 더 들어가면은 차가워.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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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빠 여기 봐봐.
와, 여기까지 와. 오, 와, 지금 아무 대책 없이 와서 지금 더 들어가지는 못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깊이가 오는데 조금만 더 들어가 볼까요?
아빠 찌찌 넘었어. 괜찮아.
오, 추워.
일단 여기까지 잠깁니다. 네, 여기서 고지가 저기까지인데 다른 길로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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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옷이 홀딱 다 젖었습니다. 네, 그 시원한 계곡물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제가 좀 더 가까이 가면서 촬영도 하고 여러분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네, 저 안쪽으로도 계곡이 널따랗게 안정적으로 잘 조성되어 있는데요. 와, 정말 시원하고 나무 그늘에 계속 이어지는 계곡, 이곳이 바로 명당 계곡이네요. 여름철 더운 여름 갈 곳을 못 정하신 분들 이곳 계곡으로 놀러 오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가족과 함께 더 놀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와우. 와, 쭉이네, 쭉. 쭉 이어지네, 쭉. 와, 지금 저쪽으로도 쭉 이어집니다, 계곡이. 와. 와. 가자, 가자, 가자. 이제 놀아보자. 아들.